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볼 기업, 바로 아이에스티이, 아이에스티이입니다. 여기가 좀 재밌는 게 반도체 장비랑 수소 에너지, 이 두 가지 어떻게 보면 꽤 다른 분야잖아요. 여기에 양쪽 다 발을 걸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받은 관련 기사들 또 기업 정보, 최신 재무 데이터까지 쫙 훑어보면서요. 지금 시점에서 이 아이에스티이라는 기업이 음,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얼마나 매력이 있는지 속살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아이에스티이가 도대체 뭘 하는 회사고 재무 상태는 괜찮은 건지, 어, 시장에서 경쟁력은 또 어떻고 최근 주가 움직임이나 관련 뉴스들은 뭘 말해주고 있는지 이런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 투자 판단에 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죠. 특히 그 반도체 장비 국산화라는 중요한 과제랑 또 미래 에너지로 꼽히는 수소 사업, 이 두 개의 성장 엔진을 동시에 돌리려는 전략이 과연 먹힐지 어, 여기에 좀 집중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아이에스티이 어떤 회사인지 기본 정보부터 좀 짚고 넘어가죠. 이천십삼 년에 세워졌고요. 처음에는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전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수소에너지까지 사업 영역을 넓혔어요. 그래서 뭐 기술 강소기업이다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관계가 아주 긴밀해 보이고요.
맞아요. 그 아이에스티이 사업 구조를 딱 보면 명확하게 투트랙 전략이 보입니다. 크게 두 축인데요. 첫 번째, 그리고 현재 가장 핵심은 역시 장비 사업이죠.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약 팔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여기서 벌고 있거든요. 주력 제품은 FOUP 클리너, 우리말로는 그냥 푸프 클리너라고들 하죠. 그 반도체 웨이퍼 옮길 때 쓰는 플라스틱 박스, FOUP 아시죠? 그거 내부를 아주 깨끗하게 세정하는 장비입니다.
아, 그 웨이퍼 담는 통이요?
네, 맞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반도체 공정이 뭐 아시다시피 점점 더 미세화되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작은 오염 입자 하나도 용납이 안 되거든요. 웨이퍼를 담는 용기가 얼마나 깨끗한지가 바로 수율하고 직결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클리너의 중요성이 계속 커지고 있는 거고요. 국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해외 오에스에이티라고 하죠. 반도체 칩 최종 포장하고 테스트하는 후공정 전문 기업들, 거기에도 납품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 외에도 웨이퍼 자동으로 분류하거나 옮기는 장비들, 뭐 예를 들면 소터나 이에프엠 같은 자동화 장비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반도체 수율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숨은 공신 같은 장비네요. 공정이 미세화될수록 더 중요해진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 다른 한 축, 에너지 사업은 어떤가요? 매출 비중 보니까 한 십칠 점 육 퍼센트, 아직 크진 않은데 이건 뭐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분야겠죠?
네, 정확합니다. 에너지 사업은 아이에스티이가 명확하게 미래 성장 동력으로 딱 점찍고 키우는 분야예요.
대표적인 게 수소 충전소 이피씨 사업입니다. 그 이피씨라는 게 설계, 엔지니어링부터 시작해서 필요한 부품이나 자재 조달, procurement, 그리고 실제 건설, 컨스트럭션까지 이 전 과정을 그냥 통째로 맡아서 진행하는 사업 방식을 말하는데요. 아이에스티이가 이미 여러 건의 수소 충전소 구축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한 실적이 있어요.
오, 실적이 있군요.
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최근에는 폐플라스틱을 열분해해서 수소를 뽑아내는 기술 확보에도 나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충전소를 짓는 걸 넘어서 수소를 직접 생산하는 시장까지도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게 그냥 뭐 수소 테마 이런 데에 편승하는 게 아니라 실제 이피씨 수주 실적도 있고 생산 기술 확보라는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어, 반도체 클린룸의 그 정밀함이랑 수소 에너지의 친환경성이라 이게 상당히 다른 영역인데 이걸 동시에 잘 해낼 수 있을지가 진짜 관건이겠네요. 기존 사업 말고 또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투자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아이에스티이가 그냥 현재 잘하는 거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음 먹거리를 위해서 꽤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점이 딱 눈에 띕니다. 특히 이 부분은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PECVD 장비 개발에 뛰어들었다는 거예요.
아, 피이씨브이디요? 플라즈마 화학기상 증착.
네, 맞아요. 이게 뭐냐면 그 반도체 웨이퍼 위에 아주 얇은 막을 입히는 증착 공정 중에서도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고난도 기술이잖아요. 특히 요즘 뜨거운 에이치비엠이나 쓰리디 낸드 같은 차세대 반도체 만들 때 꼭 필요한 핵심 장비 중 하나고요.
그쵸. 이걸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같이 개발해서 양산까지 목표로 하고 있다면, 와, 이건 그냥 제품 하나 추가하는 수준이 아니라 회사 레벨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비싼 외산 장비 대체하는 국산화 효과는 당연하고요.
맞습니다. 그 PECVD 장비 개발 성공 여부는 아이에스티이의 미래 가치를 따져볼 때 거의 뭐 절대 반지급 중요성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절대 반지요? 와.
네, 왜냐하면 이건 기존의 후공정이나 뭐 세정 장비 시장을 넘어서 훨씬 부가가치가 높은 반도체 전공정 핵심 장비 시장으로 들어가는 티켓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에이치비엠 수요 폭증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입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되는 거고요. 수소 사업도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합니다. 그냥 친환경 테마주 정도로 볼 게 아니라 실제 이피씨 수주로 돈을 벌고 있고 폐플라스틱 활용 같은 차세대 생산 기술까지 구체화하고 있다는 건 미래 성장 동력으로서 실체를 갖춰가고 있다는 증거죠. 이 two track이 다 잘 돌아가면 정말 큰 폭의 성장이 가능할 텐데 반대로 말하면 이 두 가지 신사업 중에 하나라도 좀 기대에 못 미치면 성장 스토리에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는 약간 양날의 검 같은 측면도 있어요.
음흠. 와, 절대 반지급 중요성이라니. PECVD 개발 성공 여부가 아이에스티의 기업 가치를 그냥 몇 단계 점프시킬 수도 있는 핵심 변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죠. 실제 성과, 즉 숫자를 좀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최근 실적은 어떻습니까? 작년까지는 제가 알기론 적자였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실적을 보면 확실히 터닝 포인트를 맞이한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액 사백십억 원, 영업이익 칠 점 오억 원을 기록하면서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영업 손실이었거든요.
네, 그랬죠.
근데 이 흐름이 올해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작년 일 분기보다 무려 백십사 퍼센트나 늘었고요. 영업이익도 삼억 원으로 흑자를 이어갔습니다. 실적 개선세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렇죠. 회사 내부에서도 이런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될 걸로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전체로는 매출 칠백육억 원에 영업이익 백오억 원 달성을 목표로 제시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작년 대비 매출은 칠십 퍼센트 넘게 늘고 영업이익은 와, 무려 열네 배 가까이 늘어나는 수치입니다.
십사 배요? 이야.
네, 물론 이건 회사 측의 전망치이긴 합니다만 주력인 풋 클리너 수주가 꾸준히 늘고 있고 또 신규 사업들 성과가 가시화될 거라는 어떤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야, 영업이익 십사 배 성장이라 정말 야심찬 목표네요. 이게 진짜 현실화된다면 주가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텐데요. 그런데 이렇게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할 텐데 재무 상태는 괜찮은 건가요? 안정성은 좀 확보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재무 상태 한번 들여다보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기준으로요. 자산 총계가 약 오백칠십삼억 원, 그중에 자본 총계가 약 이백삼십육억 원입니다. 자본 비중의 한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네.
그럼 나머지가 부채인데 부채 총계는 약 삼백삼십육억 원 정도, 부채 비중이 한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부채 비율을 계산해 보면 부채 삼백삼십육억 나누기 자본 이백삼십육억 곱하기 백 하면 약 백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
백사십이 퍼센트요? 어, 보통 백 퍼센트 미만을 안정적이라고 보지 않나요?
네, 맞아요. 사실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좀 흥미로운 점은 저희가 받은 자료에서는 아이에스티의 재무 건전성을 양호하다고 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아마도 이 회사가 속한 장비 산업 자체가 원래 연구개발이나 시설 투자 때문에 부채를 좀 많이 쓰는 경향이 있거나 아니면 뭐 현재 고성장 단계에 진입하면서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 이런 걸 좀 감안한 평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백사십이 퍼센트라는 부채 비율이 일반적인 기준보다는 분명히 높다는 점, 그래서 나중에 뭐 금리가 변동하거나 실적이 안 좋아지면 재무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인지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부채 비율이 일반 기준보단 높지만 성장성이랑 산업 특성을 감안한 평가일 수 있다. 네, 명확하게 짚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시장에서는 이 회사의 가치를 어떻게 보고 있나요? 뭐 피비알이나 피이알 같은 valuation 지표 보면 좀 알 수 있을 텐데요.
네, 그 valuation 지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기준을 보면 시장의 기대감을 좀 읽을 수 있습니다. 먼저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은 오 점 일칠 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사의 장부상 순자산 가치보다 주가가 오 배 이상 높게 거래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와, 오 배.
네, 그만큼 시장이 아이에스티이의 현재 자산 가치보다는 미래 성장 잠재력에 훨씬 큰 점수를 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다음으로 PER, 주가 수익 비율은 십일 점 구육 배로 나타납니다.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이제 이익이 발생하기 시작하니까 피이알도 점차 의미 있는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직 뭐 절대적으로 낮다고 보긴 어렵지만 이익 성장이 계속된다면 더 매력적인 수준이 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ROE, 자기자본 이익률은 아직 좀 낮은 편입니다. 근데 이것도 흑자 전환했고 이익 규모가 커지면 자연스럽게 개선될 부분이라서요. 지금 당장 알오이가 낮다는 것보다는 앞으로 얼마나 빠르게 개선될 수 있을지가 더 중요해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시장은 확실히 성장이라는 키워드에 베팅하고 있는 거네요. 피비알 오 배 넘는 건 정말 높은 기대감을 보여주는데 그만큼 앞으로 실적으로 이걸 증명해야 하는 부담도 크겠어요. 피이알은 이제 막 안정권에 들어서는 느낌이고요. 자, 그럼 이 회사의 어떤 의사결정을 좌우하는 주요 주주는 누구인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주주 구성을 보니까 조창현 대표이사를 포함한 특수관계인 지분이 약 사십사 점 팔사 퍼센트, 꽤 안정적인 경영권을 확보하고 있는 것 같고요. 외국인 투자자 지분은 한 육 점 팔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네, 최대 주주 지분율이 높다는 건 뭐 경영권 안정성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죠. 최근 한 삼 개월 동안 아이에스티이 관련해서 나온 좀 주목할 만한 뉴스 몇 가지를 요약해 드릴게요. 이게 또 투자 심리나 주가 방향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네네, 중요하죠.
첫 번째는 FOUP 클리너의 글로벌 시장 공략 가속화 소식입니다. 이게 시월 십일 일자 뉴스인데요. 세계 최초로 세정이랑 건조 공정을 분리했다. 이런 자사 기술을 내세워서 중장기적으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까지 차지하겠다. 이런 아주 야심찬 목표를 밝혔어요. 국내외 메이저 반도체 회사들하고 공급 논의가 활발하다고 하니까 이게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는지 지켜봐야겠죠?
사십 퍼센트요?
와, 네. 두 번째는 지난 팔월 이십오 일에 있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 성과 공유회에서 차세대 장비를 선보였다는 뉴스입니다. 여기서 에이치비엠쓰리용 FOUP 클리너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핵심 신사업이죠. SiCN, PECVD 장비 시제품까지 공개하면서 기술력을 딱 과시했어요. 파트너사이자 잠재 고객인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은 셈이죠.
아, PECVD 시제품을 거기서 공개했군요.
네.
세 번째는 팔월 팔일에 나온 탄소 중립 관련 산업용 설비 수주 소식입니다. 한 칠십육억 원 규모인데요. 이건 에너지 사업 부문이 그냥 뭐 미래 비전 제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매출을 일으키고 있다는 구체적인 증거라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뉴스들을 쭉 들어보니까 회사가 계속 밀고 있는 그 성장 전략들 있잖아요. 에프오유피 클리너 글로벌 확장, PECVD 같은 차세대 기술 개발, 수소 에너지 사업 육성. 이 세 가지가 그냥 계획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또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걸 아주 명확히 보여주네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회사가 약속을 지키고 있구나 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기업 자체의 노력만큼이나 외부 환경, 그러니까 시장 상황이나 산업 트렌드도 중요하잖아요. 아이에스티이를 둘러싼 매크로 환경은 어떤가요? 기회 요인이랑 혹시 모를 위험 요인까지 한번 짚어주시죠.
물론이죠. 먼저 긍정적인 기회 요인부터 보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 움직임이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자국 내 반도체 생산시설 늘리려고 지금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건 결국 새로운 공장에 들어갈 장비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이에스티이 같은 장비 업체에게는 분명히 기회죠.
그렇죠.
특히 아이에스티이가 이미 미국 본사를 둔 오에스에이티 기업에 납품한 경험이 있다는 거. 이건 앞으로 북미 시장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큰 기회는 역시 친환경 에너지 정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이 화두고 각국 정부가 수소 경제 활성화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이건 아이에스티이의 수소에너지 사업에 아주 강력한 순풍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큰 흐름 자체는 아이에스티이에게 좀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 같네요. 그럼 국내 주식시장 안에서는 아이에스티가 어떤 테마에 좀 묶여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나요? 투자할 때 이런 테마 연관성도 무시할 순 없으니까요.
아이에스티이는 시장에서 주로 한 세 가지 테마와 연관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째는 가장 중요한 반도체 장비 테마죠. 특히 주력인 후옵 클리너나 신규 개발 중인 PECVD 장비가 에이치비엠, 뭐 유리기판 같은 차세대 반도체 공정과 직결되기 때문에 관련 기술 뉴스나 대규모 투자 소식이 나오면 주가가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아, 에이치비엠이랑 유리기판.
네, 둘째는 수소차 및 수소에너지 테마입니다. 수소충전소 이피씨 사업 실적하고 생산 기술 개발 뉴스 덕분에 대표적인 수소 관련주 중 하나로 꼽히죠. 셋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주 테마입니다. 워낙 핵심 파트너이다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나 투자 계획, 뭐 주가 흐름에 좀 동조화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이런 테마 편승이라는 게 주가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해당 산업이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딱 받을 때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강력한 엔진이 될 수도 있겠네요. 테마별로 순환매 장세가 올 때는 이런 점을 잘 활용할 수도 있겠고요.
자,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현재 주가 상황을 좀 살펴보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종가는 만 사천십 원이었습니다. 자료 보니까 바로 전날인 십삼 일에는 거래가 없었던 것 같네요. 최근 주가 차트를 보면 와, 구월 초부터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왔어요. 거의 뭐 수직 상승에 가까웠죠.
네, 맞아요. 급등했죠.
그러고 나서는 지금 고점 근처에서 잠시 숨을 고르면서 옆으로 기는 소위 기간 조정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량은 눈에 띄게 줄었고요. 하지만 다행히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동평균선들이 여전히 정배열, 그러니까 단기선이 장기선 위에 있는 상승 추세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아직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 시월 십삼 일 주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말씀하신 대로 거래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가격 변동은 없었습니다. 다만 수급, 그러니까 매매 주체들의 움직임을 보면 한 가지 체크할 포인트가 있어요. 시월 십 일까지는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히 순매수를 해왔는데 십삼 일에는 순매도로 들어섰다는 점입니다.
아, 기관이 팔았군요.
네, 이게 뭐 그냥 단기 차익 실현인지 아니면 추세 변화의 시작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십삼 일 당일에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특별한 뉴스가 나온 건 없었지만 최근 시장 분위기 자체가 반도체 장비 국산화나 에이치비엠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가 아이에스티아이의 주가에 긍정적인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제 기관이 좀 팔았다고 해서 바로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수급 변화는 계속 주시해야겠죠.
자, 지금까지 아이에스티아이에 대한 정말 많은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사업 내용부터 실적, 재무, 뉴스, 시장 환경, 주가 흐름까지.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만약 여러분이 아이에스티아이에 투자를 한다면 어떤 전략을 좀 고민해 볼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죠. 물론 이건 저희의 분석에 기반한 아이디어일 뿐이고요. 최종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아이에스티는 분명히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국산화, 특히 그 전공정 핵심 장비로의 도약 가능성, 그리고 미래 에너지인 수소시장 선점이라는 두 가지 큰 그림이죠. 투자 접근법을 좀 제안하자면 최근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는 점을 좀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쌓여 있을 수 있고 이건 곧 주가 변동성 확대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세를 탈 때 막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그러니까 하락할 때를 이용해서 여러 번에 나눠서 사모으는 분할 매수 전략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단기 변동성을 활용한 분할 매수 접근.
그럼 좀 더 긴 호흡으로 중장기 투자를 생각한다면 어떤 점들을 계속 체크해야 할까요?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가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려면요.
중장기 관점에서는 역시 신규 사업의 실제 성과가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관찰 포인트는 단연 PECVD 장비의 수주 여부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공동 개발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실제 양산 라인에 투입돼서 정식으로 수주 계약을 따내고 여기서 매출이 발생하는지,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실제 계약.
네. 이게 확인된다면 아이에스티이의 성장 스토리가 현실화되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테고 기업 가치도 재평가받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에너지 사업의 실적 가시화입니다. 수소 충전소 이피씨 사업을 추가로 얼마나 더 따내는지, 폐플라스틱 활용 수소 생산 기술이 상용화돼서 실제 매출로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추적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신사업이 기대만큼 성과를 내준다면 아이에스티이는 정말 뭐 퀀텀 점프를 할 수도 있습니다.
PECVD, 실제 수주, 그리고 에너지 사업 실적 확인. 네, 명확하네요. 혹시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아, 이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면 좀 매력적이겠다 하는 지지 구간 같은 게 있을까요? 물론 뭐 참고용으로요.
기술적 분석으로만 본다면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 구간을 좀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지난 구월 급등하기 전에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구간이거든요. 기술적 분석에서는 일반적으로 강한 저항선이 딱 뚫리면 그 자리가 이제는 지지선 역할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네. 그래서 만약 주가가 여기까지 조정을 받는다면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믿는 투자자에게는 기술적으로 분할 매수를 시작해볼 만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요. 이건 과거 차트 패턴에 기반한 분석일 뿐이고 미래 주가를 보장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결정은 반드시 본인의 판단하에 신중하게 내리셔야 합니다.
네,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구간, 기술적 지지 가능성이 있는 참고 가격대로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그럼 앞으로 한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내다봤을 때 아이에스티이의 주력 사업은 여전히 에프오유피 클리너일까요? 아니면 신사업 비중이 좀 커질까요? 그리고 현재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는 어떤가요? 아, 너무 많이 올랐다 하는 경계심이 슬슬 고개를 들고 있진 않나요?
음, 향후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기간이라면 아이에스티의 핵심 캐시 카우는 여전히 에프오유피 클리너를 포함한 기존 반도체 장비 사업일 겁니다. 이 사업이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내줘야 뭐 신사업 투자도 계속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기간 동안 PECVD 장비가 만약 고객사 퀄 테스트, 그러니까 품질 검증을 통과하고 첫 수주라는 성과를 낸다면 그때부터는 이 신사업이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부상하면서 회사의 무게중심이 점차 옮겨갈 수 있습니다.
아, 첫 수주가 중요하군요.
네. 시장 분위기는 말씀하신 대로 단기 급등에 대한 부담감이나 차익 실현 욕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 성장은 시작 단계다라는 기대감도 만만치 않아요.
특히 반도체 장비 국산화 필요성이 커지고 있고 에이치비엠 시장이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이런 거시적인 흐름 속에서 아이에스티이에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 이게 아직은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 뭐랄까, 정점에 대한 우려보다는 추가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시각이 좀 더 많다고 할까요?
마지막으로 그 미국 기술 기업들하고 같이 성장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하는 분도 계셨어요. 예를 들어 미국의 반도체 공장이 많이 지어지면 아이에스티이도 수혜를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럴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이미 아이에스티이가 미국에 본사를 둔 OSAT 기업에 장비를 납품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이건 그냥 단순히 수출 실적 하나가 아니라 그 까다로운 글로벌 기업의 기술 기준을 통과했다는 징표이자 미국 중심의 반도체 공급망 생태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이런 의미거든요.
아, 그 레퍼런스가 중요하군요.
네. 앞으로 주력인 FOUP 클리너의 글로벌 점유율을 계획대로 높여나가고 만약 신규 사업인 PECVD 장비까지 성공적으로 상용화해서 기술력을 입증한다면 미국 내 신규 공장을 짓는 유수의 반도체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기회는 더욱 많아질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은 아이에스티이의 성장 스토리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에스티이라는 기업을 정말 다각도로 깊이 파헤쳐봤습니다. 반도체 장비와 수소 에너지라는 두 개의 성장 엔진을 달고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오르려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그 PECVD 장비 국산화라는 야심찬 도전과 수소 사업의 구체적인 성과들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재무적으로는 부채 비율이 다소 높다는 점은 좀 유의해야겠지만 전반적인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릴까 합니다. 아이에스티이가 반도체 전공정 장비 국산화, 특히 피이씨브이디와 수소경제 선점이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서 앞으로 넘어야 할 가장 큰 기술적 장벽 혹은 시장에서의 경쟁적인 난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만약 아이에스티이가 이 허들을 성공적으로 뛰어넘는다면 이 회사의 기업 가치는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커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주가에 상당 부분 반영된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 여러분의 투자 인사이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아이에스티이에 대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